막창 배달나갖고 해놓은 건데 이게 지금 진공해놨는데 이게 막창이에요. 막창. 막창. 이거는 애기뽀. 애기뽀. 그리고 요거는 허파 염통. 허파 염통. 이렇게. 허파 염통. 그리고 요거 간. 간. 요거는 오소리 감통. 오소리. 그리고 요거는 돼지머리. 맛있는 거. <laughs> 돼지머리. 요거는 혓바닥이에요. 혓바닥. 오소리가 돼지 위에요. 원래 위가 제일 맛있잖아. 이게 돼지가 다 맛있어요. 다 한 마리에서 하나씩밖에 안 나오는 거잖아. 다 한 마리에서 하나씩. 그러니까 맛있지. 이렇게 한 마리에서 이렇게 하나씩. 응? 이런 것도 뭐 하나씩. 그러니까 맛있지. 내장이 맛있어요. 먹는 거는 택배 받으시면 드실 때 물에다가요, 된장이나 소금이나 뭐 한 반 스푼 정도 넣어가지고 물 끓을 때 이거를 썰은 거를 넣어서 한번 확 데워서 잡수면 맛있어요. 그러면 금방 삶은 거하고 비슷해요. 맛있어요. 네, 요게 돼지 귀고요. 이거는 편육은 5,000원이에요. 편육은 5,000원. 귀는 1,000원. 혓바닥은 4,000원. 머리는 10,000원. 머리 10,000원. 간은 뭐 2,000원. 간 2,000원. 또 막창은 한 근에 6,000원. 애기뽀는 한 근에 5,000원. 그리고 뭐 이거는 허파 염통은 반은 3,000원. 반은 3,000원. 허파 2,000원, 염통 2,000원. 이렇게 따로따로도 팔고요. 오소리는 5,000원. 큰 거 5,000원. 요런 거는 4,000원. 껍데기. 돼지 껍데기. 1kg에 5,000원. 순대는 1kg에, 요게 진공이 1kg거든요. 1kg에 3,500원.
허파, 염통, 모서리 감투, 막창.
네네. 목소리가 막창은 떨어졌는데
없어요? 그러면 요거를 하나 더 주세요.
하나 더 드릴까요? 이렇게 13,000원. 막창이 오전에 다 나가버려가지고.
그래서 그 허파를 하나 더 담아주세요.
아, 허파 하나.
허파랑 염통 붙은 거로.
이거 다 붙은 거예요, 이게. 이거 옷에 있는 거 드릴까?
예, 그거 주세요.
이렇게 16,000원이에요.
만.
16,000원이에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네. 쉬는 날은 일요일 날이에요. 네, 평일 날은 똑같아요. 아침에 7시, 8시 돼야 물건 나오고요. 새벽에 일찍 열긴 열어도요. 저녁에도 7시까지 해요. 네, 감사합니다. 더워서 엄청 신경 써야 돼. 그냥 다 아침에 삶아서 진공해서 냉동에 급냉에 놓다가 나가는 거야. 아침에 다 아침에 넣은 거예요. 이따가 택배 갈 때는 조금 얼지.